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하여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을, 유언을 남기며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 다윗이 왕이 된 나라는 다윗의 훌륭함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니라 다윗처럼 간음하고 살인한 자라도 주의 언약을 따라 긍휼을, 긍휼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구성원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계시가 다윗의 마지막 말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의 나라에 어떤 자가 들어가지, 들어가는지 못하는지를 보여주는 계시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어떤 사람입니까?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다가 다윗이 솔로몬을 정식으로 왕으로 지명함으로 아도니야는 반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단뿔을 잡고서 살려달라고 하였을 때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이 한 말이 열왕기상 일 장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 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은 선한 사람이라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겠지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을 것이라고 하면서 아도니야를 집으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선과 악이 어떤 것인지 밝혀집니다. 아도니야가 원한 것이 결국 왕의 권세를 원한 것이었습니다. 긍휼을 입고 살아난 자가 다시 아비삭을 구한 것은 이 당시에 전 왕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자신이 왕의 계승자임을 보이는 행위입니다. 마치 압살롬이 왕이 되자 다윗의 아내를 취하는 것과 같은 행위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미 사람이 처음 범한 죄가 되는 하나님처럼 되리라는 그 욕망의 표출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게 처형을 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도니야가 밧세바에게 요구한 것을 밧세바가 들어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밧세바는 아도니야의 말을 합당하게 여긴 것입니다. 밧세바가 아도니야에게 화평의 일로 왔느냐고 묻자 화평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밧세바 당신도 아시는 바와 같이 다윗의 왕위가 서열상으로도 자기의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자신의 아우의 것이 된 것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말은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진정으로 여호와의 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왕이 되려고 사전에 모의를 한 것인데 백성들이 자기를 향하였다고 하는 착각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작은 소원이 아비삭을 자기에게 달라고 합니다. 이것을 들은 밧세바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자신의 아들의 왕이 되었는데 아도니야의 청을 들어주지 않으면 다시 반역이 일어나거나, 일어나거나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솔로몬에게 청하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생각인 화평의 나라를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밧세바가 솔로몬 왕에게 청하기 위하여 왕에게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아멘. 밧세바의 이 청을 들은 솔로몬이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그 말씀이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요구한 것이, 요구한 것이 바로 왕권을 요구한 것으로 솔로몬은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기를 이런 말을 하였기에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다고 하는 자기 저주의 맹세로 아도니야를 죽이게 합니다. 아도니야가 죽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을 시중들었던 아비삭을 자기의 아내로 달라고 한 것은 다윗의 왕위를 요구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였다가 실패한 아도니야가 솔로몬으로부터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왕위를 요구한 것이 죽음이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모르고 다시 왕이 되려고 하는 그 욕망이 선악과를 따먹은 사람에게서 끊임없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들을 죽이시는 것입니다. 오직 그 언약을 따라 긍휼로만 들어가는 나라임을 보여주는 것이 아도니야의 죽음입니다. 오늘 살펴본 아도니야를 통하여 무엇을 보았습니까? 우리 속에 들어있는 왕이 되고자 하는 아도니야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을 위하여 기회를 따라간 아비아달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혈육을 중심으로 자기 권력을 위하여 다윗을 따라 나선 요압과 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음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보다 재물에 눈이 먼 시므이와 같은 자가 우리들임을 보아야 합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기에 제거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언약의 나라가 견고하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아도니야와 아비아달과 요압과 시므야 모습과 같은 것들이 이 역사 속에서 반드시 제거당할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렇지 않는 자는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이러한 자들을 제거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여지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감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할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이 역사 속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통하여 제거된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들입니다. 이들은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의지하기에, 의지하게 되기에 긍휼을 붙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과정에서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닥칠 때 우리는 당황하거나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은혜임을 아시며 기도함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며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